일가자 인력 김포점 오픈! 안녕하십니까, 일가자 인력 김포점입니다. 오늘은 제가 김해 현장에 방문을 했습니다. 제가 일가자 인력 김해점을 통해서 출력을 좀 해주십사 배정을 해가지고 두 분이 오셔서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. 근데 이 두 분이 너무 일을 잘하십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특별히 <laughs> 좀 부탁을 드려가지고 몇 말씀 좀 여쭙고, 아, 일가자 인력에 대해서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솔직하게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사전 인터뷰 없이 그냥 바로 모시고 제가 한번 여쭙도록 하겠습니다. 일가자 인력 김포로 띠링띠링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예.
안녕하세요.
뭐, 그 성함은 말씀하셔도 되고, 아니면 그냥 인사만 안녕하세요 해도 되고.
네. 아, 안녕하세요.
예.
네.
반장님.
네.
어, 제가 여기 김해 현장 오면서 일가자 시스템을 통해서 두 분을 제가 배정하려고 일자리 푸시를 했는데 반장님 오셨습니다. 예, 그래, 아, 정말, 어, 일하시는 것도 그렇고 너무 잘하시, 잘해주셔가지고 정말 <laughs> 일단 감사합니다.
아, 네. 아, 네.
그, 제가 궁금한 게 몇 가지 있어가지고. 저는 사실 일가자 김포점을 시작한 지가 두 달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아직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확하게도 좀 모르고 있고, 그래서 어, 구직자 분들의 생각 이런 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.
아, 네.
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.
네.
혹시 사용하신 지는 몇 년?
음, 일 년 넘, 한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일 년 반 정도.
네.
아, 그러면은 그 전에는 혹시 그 우리 동네에 있는 일반 인력 사무실, 아, 그렇게 나가셨는데, 네.
네, 그전에는 저 창, 창원에, 네, 일반 인력 사무소로 다니다가,
아, 창원에 그 다, 다니다가 이제 일가자 인력으로, 네.
네, 그때 어플을 알게 돼가지고, 네.
네. 아, 어떤 경로로 알게 됐습니까?
그냥 유튜브 보다가, 뭐, 이렇게 뭐, 광고성으로 본 것 같아요.
네.
네.
아, 그래가지고 깔았는데, 이제 그게, 아, 이렇게 계속 하시게 됐다.
네, 네. 네, 처음부터 이제 일을 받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쭉 가게 됐습니다.
네, 네.
<laughs> 편하, 이게 편하더라고요, 이거.
<laughs> 아, 네.
뭐, 인력도 아침 일찍 안 나가도 되고.
아, 인력 사무실로 출근을 안 해도 되고, 네.
네, 그저, 그게 장점이더라고요. 네.
아, 그렇죠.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인력 사무실 출근해가지고 거기서 일 배정받고, 뭐 또 현장으로 가고.
네, 그쵸, 그쵸. 네, 그쵸.
이게 사실은 좀 번거롭죠.
네, 네,
여기 출근했다, 여기 또 출근. <laughs> 이게 또 마치면은 또 가야 될 경우도 있고, 그죠? 사무실로.
네.
어, 그러니까 그게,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도 뭐 장점인 것 같습니다.
또 일도 뭐 보면 작업 설명도 잘 돼 있고, 네, 네.
그렇게, 예. 아, 어플에 이제 예약하기 전에 일을 보면은 어떤 일이다 하고 설명이 다 돼 있으니까.
그러니까 본인이 할 수 없는 일은 또 안 가, 안 가, 네, 예약을 안 하면 되니까.
아, 예약을 안 하면 되니까, 그죠?
그게 깔, 깔끔하더라고요.
음, 그걸, 그걸 보고, 아, 내가 가서 할 수 있는 일이다 싶으면은 딱 예약해가지고 갈 수 있고. 이게 선택을 어차피 이제 구직자 본인이 하는 거니까, 이제 거기에 대한 또 진짜 책임감을 가지고 가서 일을 하시고.
네, 본인이 뭐 하는 거죠. 네, 다른 어플도 깔아봤는데, 다른 어플은 이제 화면이 좀 어떻게 보면 지저분하게 보인다 해야 될까?
음. 아, 복잡하고 막 이렇게.
어플 자체가. 네, 일가자가 제일 깔끔하더라고요, 어플이.
아, 이 다른 또 어플도 한번 깔아보셨네요. 그죠?
네, 어플을 깔아봤는데, 일도 뭐 거의 부산 쪽에만 뜨고, 잘 없어서 그냥 좀 깔아봤다가 바로 지웠죠.
네. 음. 네. 어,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하고 계신데, 그러면은 일가자 인력 어플을 사용하시고는 이제 일반 동네 인력소는 안 나가고 계신 겁니까?
네. 네.
어, 그러면, 예, 예, 음,
원래 없을 때는 가야 되는 게 맞는데, 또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서 출근했다가 또 일이 없으면 다시 집에 와야 되고, 아, 그, 참, 이거 일가절 하고 나서 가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
출근해 가기가 <laughs> 돌아와야 되고, 예, 맞습니다.
일반 인력소는.
<laughs> 그러니까 일가자에 그냥 완전 푹 빠지셨네.
네네.
예, 맞습니다. 그게, 이건 또 이제 보통 아주 급한 일 아니면은 저녁에 거의 뭐 예약이 다 되잖아요.
네, 다음날 다 예약이 되니까.
예, 그러면 뭐 다음날 일을 다 예약이 되어 있으니까 좀 편안하게 또 주무시고, 예, 그런 장점도 있고.
네.
얘도 뭐, 제가 봐도 구직자분이 사용하기에 좀 편리하겠다. 일만 좀 어느 정도 받쳐주고 하면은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
혹시 그, 뭐 대답을 안 해주셔도 되는데, 뭐 한 달 그냥 봤을 때 평균적으로 몇 번 정도 출력을 하십니까?
아, 본인이 하기 나름인데, 저는 평균, 그냥 평균 사 일, 오 일?
네. 날씨 영향으로. 음. 오, 사, 사, 오 일. 오.
네, 그 정도, 뭐, 네.
뭐, 사, 오 일이면은 뭐, 예를 들어서 우리 그냥 주 오 일 근무한다 생각하면은 그 정도면은 부지런하신 건데, 근데 사, 오 일 하면은 뭐.
네. 아, 초, 초창기에는 달수로 하면, 거의 일수로 하면 한 달에 한 이십사 일 정도까지 했고, 근데 지금은, 어, 아니, 제가 좀, 음, 아, 예, 좀 그런 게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와, 경기가 안 좋습니다. 아, 좀 게을러지셨구나.
<laughs>
<laughs> 아, 일은 있지만 내가 선택해서 안 나가게 되고 좀 어, 쉬는 날이 좀 많아졌구나.
네,
근데 그러면은 지금 이제 김해점 소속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우리 요 김해점 소장님이 이게 소문이 자자해요.
네.
엄청 구직자분들하고 소통도 잘하고 이렇게 잘 하신다고 하는데 혹시 뭐 어떻습니까? 김해점 소장님.
아, 전, 어, 되게 좋, 좋은 분이라 생각합니다.
음. 아, 잘해주시네요.
네.
음, 어떤, 어떤 걸 특히 좀 잘해주시던가요?
어, 자기가 못하는 일을 뭐 있거나 하면 바로바로 이제 다른 일로 교체해주고, 네.
음. 네. 아, 아, 사람을 바로, 네.
네, 아, 제가 이제, 아, 일을 좀 못하겠, 못, 네, 다른 일로 바꿔주시고, 네.
아, 못하겠다 하면은, 네. 바로 바로 바꿔주고, 어. 아, 대응도 빨리 이렇게 이루어지고, 아, 그런 게 좋죠, 아무래도.
예. 또, 끝마치고, 뭐, 수고하셨습니다.
음. 어.
문자도 보내주시고, 네.
아, 그렇게 잘 챙기시는군요.
네.
그래서 이게 구직자분들의 그 호응이 좋더라고요. 그런 좀 따뜻한 말 한마디, 그죠? 뭐 문자 한 통 이렇게 받는 게 힘도 나고, 아, 이렇게 챙겨주는구나, 감사한 또 마음도 가지게 되고, 그런 것 같습니다.
네네.
그러면은 일 년, 지금 일 년 육 개월 정도 사용하셨다 하셨죠?
네, 재작년 시월 중순부터 사용했습니다.
음. 어, 그러면은 혹시라도 사용하면서 약간 불편했던 점은 없습니까?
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
딱히.
네.
아, <laughs> 저희, 저희가 사전 인터뷰 한 건 아닌데, 이렇게 직, 직접 사용하고 계신 분이, 어, 딱히 불편한 점이 없다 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어플이 정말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
네.
그러면은 주변에 누구라도 만나면은 요런 이제 어플이 있더라 하고 소개해 주실 만한 어플이다, 그죠?
네, 그렇죠, 그렇죠. 네.
오, 그것도 혹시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.
어, 뭐 사람이 어, 많아지는 만큼 일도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아, 그렇죠. 뭐 아무리 어플이 좋아도 일이 없으면은 뭐 그 어플 아무 소용없는 거니까.
네, 네,
이제 우리 소장님들이 영업을 많이 하셔가지고 일을 많이 가져오셔야 우리 또 구직자 여러분들도 또 믿고 의지하고.
네.
요즘은 옛날하고 달라가지고 제가 생각해 볼 때 일용직 근로자분들도 요즘은 직업으로 인식을 많이 해요.
네, 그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많더라고요.
그래서 음, 그 이게 내 직업이다 생각하고 어, 일을 나가시고 꾸준하게 이어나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에, 옛날에는 뭐 조금 그런 인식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일용직도 직업으로, 요즘은 뭐 사대보험도 되고 뭐 다 되니까 그 국민연금도 요즘은 또 신청하면 되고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직업으로서 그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
네, 네,
그래서 우리 지금 반장님도 이용 잘, 잘 해주고 계시지만 앞으로 좀 더, 예, 많이 이용해 주셔가지고 서로 좋은 관계로 이렇게 좀 계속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네, 알겠습니다.
아, 오늘 뭐 느닷없이 또 제가 <laughs> 이런 말씀 이제 주신다고 인터뷰 요청드렸는데 흔쾌히 또 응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.
네, 저도 감사드립니다.
예, 오늘 마무리 안전하게 잘 하시고, 예.
네,
<laughs> 끝까지, 예, 화이팅 하시죠.
네, 파이팅!
예. 예, 고맙습니다.
네.
예. 최고의 일꾼 항시 대기 중. 띠링띠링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